형님 프레. 지금이에요! 제가 리리 잘 잡아요. 리리한테 데스 진 적이 최근에 없어요. 예. 전승 무패. 가자! 아, 왜 측면벽이야? 어!
기가스 커마 흰색인 이유가 백호 갈거라서 흰색인거죠.
아닌데요? 안 듣는데 내가. 에? 아, 가쁜 아빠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. 네! 오호! 감사합니다. 이따 틀어드릴게요. 아, 뭐야, 동요야? 그럼 그냥 냅둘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노래면 냅둡니다. 저거나 초등학교 때는 애들이랑 그렇게 불렀는데, 아빠 힘내세 용가리 우리가 있잖아 용가리. 아, 뭐야, 초등학교 때 그렇게 안 불렀어요 님들은? 인정이지 이거? 아유, 다 그렇게 불렀잖아 솔직히. 하단 용가리 있잖아 용가리. 아, 제발 점프 점프. 아, 야, 얘 왜 미겔이 노래 부르면서 때리는 거 같냐?
빠킹님 오프라인 연습 모드 가셔야 하는데 렉매로 잘못 들어오셨어요.
<laughs> 아니에요, 저 기가스 잘해요. 하단 걸고 두 번 걸고 형님 하단. 그렇지, 잡아. 카운터. 그렇지. 이타 속이고래야. 사랑이 천사인 천칠백 원 감사합니다. 아씨. 아, 들어가면 큰일 나는데 이거는. <laughs> 잡기? 풀어버려? 오잡. 아, 왜 못 피해 뚱땡이 새끼야! 어. 아! 개 돼지 같은 캐릭터 이거. 아. 최승희 천원 감사합니다. 깔끔하게 백호. 이 정도면 되겠다.
아오. 내 이긴다. 내 이겨야겠다. 야! 아, 왜 맞아 이걸? 백대시했어! 개! 거지 같은 게임! 이게 승격을 간다고? 두 판만에?
Round one.
절대 안 보내줘. 벽. 아!
오늘의 아빠킹은 강하네요. 버튼 누르는 소리가.
아자개님 천원 감사합니다. 유튜브 영도충 천원 감사합니다.
Make him stay, Murph. Don't let me leave, Murph. Don't, don't let me leave, Murph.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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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New challenger.
나도 빠킹님처럼 잘해지고 싶어서 판테라 샀는데 환불 해야겠?
한번 이길 수 있어요. 아! 아, 왜 라스가 아니야?
어요.
왜 농티스야? 아, 왜 강등떠 이거 미친! 안 돼. 안 돼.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.
와, 이집 청룡이랑 라이진도 맛있던데 약사도 하네.
비지엠 틀고 간다. 어? 아니! 소르겟!
Round two. Fight.
아, 왜 커킹 왜 나와? 뒤로 안 굴러. 아, 굴러.
아. <laughs> 안 돼! 안 돼!
스포, 여유잡자.
아, 빠킹했다, 씨! 아. 두 줄 날렸다. 아. 아, 딜캐를 왜 그렇게 해? 딜캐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?
오늘의 메뉴는 강등입니다.
아, 제발! 안 돼! 아, 진짜!
고우키 난도질 당하네.
아, 개, 개망했네. 아, 개망했다. 아.